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파 진영의 시민활동가인 김상진 신자유연대 대표, 지금 징역 일 년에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 문재인 정권 당시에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의 자택을 찾아가서 자 협박한 혐의로 재판받아왔던 김상진 대표 징역 일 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희범 자유연대 대표와 그리고 박준식 사무총장도 역시 징역 육 개월에 법정 구속됐습니다. 자, 이걸 놓고 많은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좌파 진영과 비교하면 너무나 턱없이 법을 엄격하게 적용해서 법정 구속했다는 겁니다. 이재명과 조국 그리고 여기 문재인 이쪽 진영에 있는 사람들은 자, 이 징역을 선고받아도 법정 구속하지 않았습니다. 조국만 하더라도 징역 이 년 선고받았는데 법정 구속하지 않았습니다. 황운하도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는데 역시 법정 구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특히나 과거 문재인 정부 시절에 자, 윤석열 중앙지검장이었던 그 당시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뭐 탄핵, 구속 여기에 항의해서 계란을 던지고 이렇게 겁박을 했다고 그 윤석열 대통령 당선 이후에는 김상진 대표는 완전히 백팔십 도 돌아서서 자, 백팔십 도 돌아서 가지고 윤석열 지킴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김상진 대표의 선처를 호소한다라는 탄원서를 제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여기 서울중앙지법의 정재용 판사는 바로 공무집행방해 등의 혐의로 김상진 대표 등에게 법정 구속을 내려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보면 얼마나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법원인지 잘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분노를 쏟아내고 있는 것은 대통령까지 직접 나서가지고 피해자인데 피해자가 선처를 바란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지금 법정 구속을 해버렸다 하는 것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우파 진영 활동가들에 대한 탄압이다 하는 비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지난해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에서 기각한 것이 유창훈 판사였습니다. 영장실질심사에서 범죄 혐의는 인정된다 해놔놓고 야당 대표이기 때문에 구속해서 수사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해서 풀어줬습니다. 그 당시에 신자유연대의 김상진 대표 유창훈 부장판사를 비판하는 현수막을 만들어가지고 강남 사거리에 내걸었습니다. 자, 이게 지금 그동안 법원 행정처에서 김상진 대표에게 고발도 하고 그리고 당사자인 유창훈 판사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정치판사 유창훈 이래가지고 강남 사거리에 붙였던 현수막 글 내용이 이렇습니다. 사법부 사망, 재판이 아니라 정치판이고 판사가 아니라 정치꾼이고 판결이 아니라 변론이다. 이런 현수막을 강남 사거리에 아주 큼지막하게 붙여놨는데 이걸 가지고 지금 이 보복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법부가 조직적으로 이 김상진 대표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이런 판결을 내리고 법정 구속을 했다. 이것은 법원 입구에 사법부 사망했다고 하는 조화를 보내기도 하는 이런 운동도 벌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게 우리 사회에 큰 파장을 불러왔던 것이었습니다. 이 건과 관련해서 지금 그 당시에 법원 행정처가 유창훈 부장판사가 극심한 스트레스를 호소했다. 자, 무분별을 방치하면 안 된다. 피해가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법원 행정처는 그 당시에 이 옥외 광고, 옥외 광고법 위반 혐의로 서초경찰서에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집회 시위와 표현의 자유가 있지만 심각한 명예훼손이다. 판사들 위축시킨다. 그래서 실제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이거를 지금 이 판사가 보복적 조치로 김상진 그리고 이희복, 박준식 자유연대 대표와 그리고 사무총장 모두를 법정 구속했다 하는 겁니다. 강민구라고 하는 사람은 빼놨습니다. 최근에 강민구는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는 그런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니까 고기는 봐준 것 같고, 자, 이렇게 김상진과 이희범과 박준식 이렇게 우파 진영의 핵심 인물들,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밖에서 수요 집회도 하고 매주 토요일마다 좌파들이 집회를 할 때마다 자, 여기 삼각지에서 모여서 집회를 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법정 구속을 했다. 아니, 법정 구속을 지금 조국이나 황운하 이런 사람들은 법정 구속을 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지금 여기에 김상진 대표에 대해서 법정 구속했다는 건 너무나 지금 앞뒤가 맞지 않고, 자, 그래서 지금 이것은 보복이다 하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사법부 판사들이 지금 엄격한 법잣대로 판결을 내리지 않고 사적 감정으로 우리 동료들이 피해를 봤으니까 너도 한번 당해봐라, 이런 식으로 지금 판결을 내린 것 아닐까. 자, 그러니까 지금 시민단체들이 부글부글 끓고 있으면서 오늘 한 에스엔에스에 한 시민이 송학이란 필명을 쓴 분이 글을 쓴 게 있는데 이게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세상에 뭐 이런 나라가 다 있나? 진짜 이 나라가 왜 이러나? 마치 청산가리를 먹은 똥개가 미쳐 날뛰는 형국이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마치 청산가리를 먹은 똥개가 미쳐 날뛰는 형국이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판사들이 있는 법원이 미쳤고 중앙 언론들이 돌았고 정치는 오류 아사리판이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여의도에 있는 국회는 교도소를 방불케 하고 법원은 제정신을 달고 있는 판사가 한 사람도 안 보일 정도다. 언론은 대한민국 파괴의 홍위병이 됐고 멍청한 국민들은 이런 걸 보고도 찍소리 하지 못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김상진 대표가 구속된 걸 놓고, 자, 윤석열 검찰총장이 과거에 서울중앙지검장이었을 때 협박성 인터넷 방송을 한 혐의를 적용했다고 하는데, 김상진 대표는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지금까지 용산 대통령실 부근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주장하는 세력들과 맞서서 막아내고 있는 그런 최후의 방파제 역할을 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자, 판사가 원칙을 지키지 않고 판사가 국민도 납득할 수 없는 기준으로 구속을 제 마음대로 한다는 것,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이면 대한민국 국회도 법원도 모두 해체돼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된 건지 우파들은 모조리 구속시키고 좌파들은 죄다 풀어주는 이런 행태. 자, 실형 이 년을 선고받은 지만원 박사도 구속됐고 김상진도 구속됐다. 자, 그러니까 우파 진영에 있는 사람들은 죄다 구속을 한 것 아닌가. 자, 그러니까 그동안 저기에 좌파 진영에 있는 매체들, 서울의 손이나 또 강진구 뭐 여기도 다 구속하지 않고 풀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파 진영에 있는 핵심 인사들만 골라서 구속하고 있고, 이게 어떻게 법인가? 표적으로 한쪽으로 기울어져 가지고 자, 보복을 하고 있는 것 아닐까. 자, 그런데 일 심, 이 심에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은 조국, 그리고 황운하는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는데 법정 구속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간첩 혐의로 구속된 사람들과 대장동 비리에 연루됐던 이 범죄자들을 다 풀어줘 버렸고, 선량한 국민들을 법대로 마음대로 집어넣고 좌파나 권력자들은 자유롭게 풀어놓아서 금배지를 달게 하고 있다. 자, 이런 법원이 있는 한, 이런 판사들이 있는 한 대한민국은 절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될 수 있나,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자, 이승만 박정희 지도력으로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이 됐지만 이 나라 판사들 때문에 이제 망하고 있는 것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국회는 정치인들, 범죄인들이 몰려들고 있고 마치 쓰레기 하치장처럼 돼버렸고, 법원은 김명수가 뿌려놓은 빨간 뺑기가 범벅이 되다시피 했고, 우리 사회의 공지 역할을 해야 되는 언론들은 민노총의 밑으로 기어 들어가서 기레기가 된 지 오래됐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자, 이 젊은이들, 지금보다 무엇보다도 자신의 미래를 담보해야 될 젊은이들은 분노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입을 다물고 있다는 겁니다. 먹고 사는 것이 바빠서 나라가 망하건 공산화가 되건 내 알바 아니다 하는 이런 국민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엘리트니 지식인이니 또는 이 허수아비 같은 인간들이 있으면 뭘 하느나, 뭘 하는가? 자, 이 학자들이 많아도 뭘 하는가? 학생들은 죽었고 군인들도 죽었고 투사들도 모든 죽은 나라가 돼버렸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자, 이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지금 한 가지 희망이 있다면 국민들이 깨어나서 저항하고 특히 부정조작 선거 진상을 알리는데 목숨을 바쳐야 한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글을 보니까 김상진 대표가 구속됐고, 이것은 기본적으로 유창훈 부장판사에 대한 플래카드를 만들어 걸었다. 이게 괘씸죄가 작용해서 그래서 된 것 아닐까. 김상진 대표도 법정 구속 선고되고 난 뒤에 이건 괘씸죄가 작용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게 대한민국의 사법부다. 이러니 대한민국의 사법부는 죽어버렸고 정치 판사들이 지금 활개치고 있는 세상이 돼버렸다. 자, 대통령이 과거에 탄원서를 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무시하고 억지로 무리하게 구속시켰다. 자, 그러니 사법부는 이제 그 판결을 존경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탄핵하거나 심판해야 될 대상이 아닐까, 심판해야 될 대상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국민들의 분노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